안녕하십니까, 대림묘목농원 신철 팀장입니다. 오늘은 묘목 굴취하고 있는 작업 영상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 켜봤습니다. 지금 뒤에 보시면은 인부분들이 열심히 포크레인이 캐고 있는 묘목들을 열 개씩 묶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서리가 내리기 시작하면서 물을 내린 시기이기 때문에 나무 묘목들을 많이 작업을 하는데, 이런 것들을 어떻게 작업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영상으로 찍어 보겠습니다. 여기서 작업을 할 나무들은요, 복숭아도 있고 자두, 살구, 매실 이런 식으로 있는데요. 이제 한번 작업하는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죠. 지금 보시면은 지금 열 개씩 묶어서 이렇게 품종별로 놓았고, 이 품종은 살구인데 하코트 품종입니다. 하코트 품종인데 나무를 굉장히 잘 키운 것 같네요. 지금 뿌리는 예, 복숭아 뿌리에다 접목을 했고요. 복숭아 뿌리는 살구나 자두 여러가지 품종들이 다 접목이 잘 되는 뿌리입니다. 네, 지금 작업한 영상 한번 보러 갈까요? 가다 보니 여기 복숭아도 이렇게 있네요. 네, 여기 자두도 있고요. 지금 뭐 어떻게 보면 다 똑같이 생겼는데 나중에 크게 되면은 저희가 알고 있는 그 자두와 매실, 지금 이 뿌리는 이제 복숭아 뿌리가 아니고 공대 뿌리예요. 공대라는 것은 매실 실생에다가 위에 있는 홍매실이나 청왕매실 이런 것들을 접목을 한 걸 얘기를 하는 거죠. 홍매실 작업한 거를 이렇게 열 개씩 묶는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선별을 이렇게 해주시고 계신 거예요. 일괄적으로 캐게 되면은 크기 분류를 직접 하십니다. 베테랑분들이 직접 어떤 게 좋고 어떤 게 안 좋은지 이렇게 나누게 되면은 그걸 그대로 가져가서 이렇게 묶는 작업을 하고 계신 겁니다. 이런 좋은 묘목들을 가져와서 가식을 한다든지 저온 저장고에 제가 보관을 하게 되면은 봄에 활착률이 높게 도와줄 것 같습니다. 뿌리가 좋기 때문이죠. 신고배입니다. 신고배. 예전에 한번 나무아빠님께서 유실수에 대한 모든 것이라고 해서 이 밭에 와가지고 영상을 찍은 적이 있으세요. 그때는 이제 굉장히 잎이 많았지만 지금은 서리를 맞으면서 잎이 많이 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업을 하는 것이고요. 지금 해야 될 것이 훨씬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나서 대림묘목농원으로 다시 입고가 될 예정이니까요. 입고가 될 때 하차 영상과 가식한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묘목이 들어왔습니다. 농원에 묘목이 들어왔고요. 지금 유태정 대리가 내리고 있습니다. 한번 내려주시죠. 네, 오늘 묘목 상태가 어떤 것 같나요?
아, 아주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숫자 세고 있으니까 말은 많이 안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숫자를 세면서 작업한 거를 실어다 주면은 이렇게 가져와서 들고 안쪽으로 들어갈 겁니다.
이거는 여기 수입 창고로
지금 이거를 땅에다 심지 않고 안에 넣고 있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요. 여기는 저온 저장고입니다. 영상 일 도로 맞춰놓고 더욱 상태가 좋게 이제 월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겨울철에 밖에 꺼내놓지 않고 안쪽으로 넣고 있는 겁니다. 예, 지금 내리고 있는 감나무는 둥시 꽃감용감이죠. 꽃감용감입니다. 똑같이 생겼는데 구분하는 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보통은 가지가 어떻게 자라나는지, 그리고 이 눈이, 눈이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이게 단감이냐 둥시냐 뭐 대봉이냐 이렇게 나눠지는데요. 보고 계시는 품종은 단감나무입니다. 단감나무. 자세히 보시면은 약간 꾸불거리는 형태가 있어요. 눈도 약간 뾰족합니다. 예. 이하람 실습생이 아주 질질질 끌고 가고 있네요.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고 이렇게 다 가식을 할 생각입니다. 여기 앞에 있는 나무는 바로 구기자 나무입니다. 여기 이렇게 작게 구기자 열매가 열립니다. 음. 열매가 아주 여러가지 용도로 잘 쓰이는데요. 그 용도는 바로 여기에다가 띄워드리겠습니다. 예, 한눈에 보기 편하시겠죠. 구기자 묘목은 삼 년생이 들어왔는데요. 뿌리도 괜찮고 상태가 좀 좋게 들어온 것 같습니다. 지금은 나무를 겨울철에 보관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식을 하고 있는데요. 가식을 딱 해놓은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보이는 묘목들이 추희자두가 있고요. 하코트 살구입니다. 하코트 살구 같은 경우는 제일 만생종이죠. 네, 가식을 할 때는 이렇게 평탄화를 하면서 삽질을 해야지 관리기를 할 때 편하게 탈 수가 있죠. 움푹움푹 파여 있으면은 관리 타는 사람이 굉장히 힘들 것 같습니다. 가식하는 영상에서 많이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심고 나서는 물을 흠뻑 줘야 합니다. 물을 아주 흘려보내서 전체 골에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주고 있습니다. 네, 여긴 밤나무 삼조생도 있고요. 다이너마이트 백일홍도 있고요. 추희자두 성묘가 있네요. 네, 개나리도 있습니다. 여기 옆에 다이너마이트 백일홍. 이게 옥광밤입니다. 옥광밤. 밤 중에 뭐 맛이 제일 좋다고 하는데 요즘 제일 좋은 거는 또 포르단이 제일 좋죠. 포르단이. 네, 이렇게 묘목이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 한번 찾아와 주시거나 구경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유실수가 입고가 됐습니다. 지금 내리고 있는 거는 화이트앵두입니다. 화이트앵두. 오늘 온 묘목은 오랫동안 기다리시던 왕대봉 야옥기가 들어왔고, 그리고 호두, 바이오체리, 미얀마부사, 홍로, 화이트앵두 이렇게 입고가 됐습니다. 지금 들어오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들어서 택배 창고로 넣고 있습니다. 그 예전에 찍었을 때보다 지금 영, 많이 찼죠? 계속 작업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여러분들께서 오셨을 때 굉장히 많은 수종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놀러 오시거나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하차를 전부 마치고 트롤리에 진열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유실수들이 들어와서 하차하는 과정과 어떻게 보관하는지, 어떻게 들어왔는지 보여드렸고요. 직접 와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환영하니까요. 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issing someone is as normal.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 love with.